레온과 라이프, 그리고 양아버지인 브라이언. 세 사람이 왕대로 출발하면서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가는 길에 티티라는 남자가 한 여자를 위협하고 있었는데, 이 여자는 버스 국왕의 딸팜 공주였습니다. 브라이언 일행은 팜을 도와주었고, 팜의 초대로 버스의 성에서 파티를 즐기게 되는데요. 파티 중에 아비의 부름을 받은 팜. 하지만 아비는 피를 흘리며 죽어있었습니다. 그 모습들을 본 병사에 의해 팜은 살인자로 몰렸고 브라이언이 그 모습을 봐 가까스로 팜을 구출합니다. 먼 길을 돌아 동맹국인 요크로 온팜 그런데 구강의 태도는 어딘가 이상했고 팜 일행은 요크 구강에게 며칠째 갇혀서 지내게 됩니다. 마족을 없애려던 요크 국왕은 결국 마족 카이저에게 목숨을 잃었고, 요크 성에서 빠져나온 팜 일행과 마족 카이저는 각자 계획을 짜고 움직입니다. 오피리아가 운영하는 온천에서 피로를 풀고, 카이저의 사촌왕인 건트, 웰라, 루시아, 발가를 차례차례 무찌르며 카이저에게 도달합니다. 카이저를 쓰러뜨리고 안으로 진입하면, 끝인 줄 알았던 발가가 자신의 목숨을 재물로 삼으며, 마신 텔러워크를 불러냈고, 판미랭은 마기의 공간에 갇히게 됩니다. 텔러호크를 쓰러뜨렸지만 여전히 마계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일행들 카이저는 리안에게 탈출하는 방법을 알려주는데요 리안은 인간과 뱀파이어 사이에서 태어난 자신도 목숨을 바쳐 마계의 문을 닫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레온에게 마지막 인사를 남기며 자신을 희생해 모두를 구합니다 血の繋がったお兄さんに僕のだよまさか僕に妹がいたなんて人も魔族も関係なくみんな一緒に暮らせたらずっとそう夢見てた<え>私レオン兄さんが好きみんなが好き だから、生き残ってほしいの何を言ってるのまさかありがとうさよならリアダメだリア 아타시 센터 어드리 평화를 찾은 후 모두 뿔뿔이 흩어졌고 레온과 리아는 드래고에게 신기를 지게 됩니다. 오피리아 그러던 중 오피리아와 티티가 찾아왔고 마무로. 에서 받는 피해가 심해져 조사가 필요하다는 오피리아의 말에. 레온과 리안은 다시 모험을 떠납니다. 무지... 다른 동료들도 와주었네요. 헬스타워의 적들을 해치우면서 열심히 올라갑니다. 어, 뭐오라헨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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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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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버 어, 커가된 아비가 있었습니다 この声はリアンかお父さんよかった生きてた生前の意識を取り戻したのかしかしそれではそうねお父さんあたしよお兄ちゃんもいるのレオンそこにいるのか ここにいるよ父さん父と呼んでくれるかお前を捨てたこの私を今ならリアンがいる今なら父さんが昔どんな気持ちで魔族に身を投じたか分かるだからすまないお前にはどれだけを浴びても。 足りないといとうのに父さん僕トゥルクに行くよヘリオスさんと力を合わせて父さんがやりたかったことを人間と魔族が共に暮らせる国を作りたいんだだから父さんも一緒にそうかだがお前にはもう私の力は必要ないだろう もう、私は父さん愚かな父を許してくれリアンレオンありが thank you